또 하나 우리 입찰자들이 꼭 알아야 될 내용 중에 하나가요. 안 된 상태에서 경매가 진행돼 버렸어요. 낙찰자가 잔금까지 냈다는 겁니다. 그럴지라도 이 경매 사건은 무효가 됩니다. 즉 낙찰자는 소유권을 취득 못한다는 얘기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미소경매TV입니다. 지난 시간에 경매 절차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그 경매 절차 중에 제일 첫 번째인 압류에 대해서 오늘은 조금 더 자세하고 심층적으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법무사님께 조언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압류는 도대체 어떠한 절차로 이루어지는지 궁금한데요.
네, 압류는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만요. 첫 번째, 그 부동산에 대해서 선의의 제3자를 보호하기 위해서요. 이 부동산은 지금 경매가 시작이 됐다는 걸 알려줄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등기부에다가 경매 개시결정 등기랑 기입 등기를 기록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채무자 소유자한테 너의 부동산이 지금 채권자에 의해서 경매가 들어왔다고 통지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반드시 수반돼야 되는 거고요. 경매 개시결정문을 상대방 채무자 소유자한테 송달이 안 된 상태에서 경매가 진행돼 버렸어요. 낙찰자가 잔금까지 냈다는 겁니다. 그럴지라도 이 경매 사건은 무효가 됩니다. 즉 낙찰자는 소유권을 취득 못한다는 얘기죠.
채무자한테 전달이 반드시 되어야 된다는 뜻이군요.
반드시 돼야겠죠.
그러면 그 전달이 우편으로 될 텐데 우편물을 받지 않거나 그렇게 되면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 소송법에서 인정하고 있는 공시송달이라는 절차까지 진행을 해야 됩니다.
공시송달이 무엇인가요?
공송달이라는 건 채무자의 국내에 주소가 없다든가 도저히 거주지를 알 수 없을 때 마지막 최후적으로 하는 송달 절차입니다. 이 송달이라는 게 우리 경매에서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송달의 절차에 대해서는 따로 한번 얘기할 시간이 있을 겁니다.
그런 다음에는 또 어떠한 절차가 또 있을까요?
법원에서는 1차적으로 채무자의 재산을 갖다가 입찰자들한테 알려주려면요, 현황 조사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거죠.
아, 현황조사가 무엇인가요?
경매되는 부동산에 누가 점유해서 그 물건을 사용 수익하고 있는지를 갖다가 조사해 오라는 거죠. 실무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그 조사를 통해서 얻어지는 내용은 무엇이며 또 어떤 분이 그 조사를 나가는지도 궁금한데요.
1차적으로 나가는 분은 집행관이 나가시는 거고요. 압류된 부동산에 채무자 소유자가 점유할 수도 있고요. 사용 수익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제3자가 사용 수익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나 제3자가 사용 수익할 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권리 분석에서 상당히 중요한 문제가 되는 거죠. 대표적인 제3자라는 건 첫 번째가 임차인이겠죠. 그죠?
아, 그러면 누가 점유를 하고 있는지 조사가 된다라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럼 그거 말고 건물의 가치라던가 뭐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알 수 없나요?
네. 당연히 그걸 갖다가 법원에선 입찰자들한테 공개해 줄 필요성이 있죠.
감정평가사한테 그 물건에 대해서 감정평가를 의뢰하는 겁니다. 그래서 집행관의 현황조사하고 감정평가사의 감정평가 의뢰는 동시에 진행합니다.
그렇게 감정평가가 이루어지는 게 어떻게 정확한가요? <laughs>
<laughs> 감정평가 금액이 뭐 저평가될 수도 있고요, 고평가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경매의 특징인데 왜 그러냐면은 감정평가 시점하고요, 실제 우리 나중에 매각기일이 잡혀서 입찰자들이 입찰하는 날짜하고 몇 개월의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
네.
감정평가 시점보다 부동산이 현재 시점에 호황기가 돼가지고요, 상당히 가격이 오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저평가될 수도 있죠. 오히려 지금 부동산 자체가 불황기에 접어들다 보니까 몇 달 전에 해놓은 감정평가가 오히려 고평가로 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게 약간 경매의 감정평가의 특징이기 때문에요. 입찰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감정평가 금액만 보지 마시고요. 항시 현장 조사에서 과연 어느 정도 시세가 형성되어 있는지 꼭 조사해 볼 필요성이 있는 겁니다.
감정평가 말고도 이 압류 단계에서 또 이루어지는 것들이 또 뭐가 있을까요?
또 하나 우리 입찰자들이 꼭 알아야 될 내용 중에 하나가요, 배당 요구 종기일이라는 겁니다. 배당받을 채권자들은 종기일까지 배당 요구하라는 의미예요. 등기부에 기록된 권리자들도 배당받을 채권자에 포함이 될 거고요. 부동산 자체에서 점유하고 있는 대표적인 사람이 임차인이겠죠.
네.
임차인 같은 분들도 반드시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자기의 권리를 신고하고 배당 요구를 해야 나중에 배당 절차에 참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조세 채권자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즉 한마디로 세금을 갖다 체납해서 돈 달라는 국가기관들이 있습니다.
네, 배당 요구에 참여한다는 것은 채무자한테 돈을 받고 싶다라는 그 사인을 보내는 것과 같은 거군요.
네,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배당 요구 종기를 꼭 지키셔야 됩니다. 하루라도 배당 요구 종기를 넘겨서 배당 요구했다. 그럼 실제 법원에서는 배당을 안 해줍니다. 상당히 중요한 거죠.
그럼 이 배당 요구를 하라는 거는 뭐 우편으로 송달이 되는 건가요? 신호가 오나요?
그렇죠. 예, 우편으로 발송도 하기도 하고요.
네.
집행관 분들이 아까 현황조사 간다 그랬죠?
네.
그럼 현황조사 갔을 때도 배당 요구 종기일이 언제까지니까 이때까지 권리신고하십시오 하고 날짜를 기재해가지고요. 집이 사람이 존재하면은 직접 주고요. 그렇지 않다 그러면 밖에다가 이렇게 붙여놓고 오고 계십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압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네네.
그 압류에는 경매 개시 결정 등기가 이루어진다라는 거, 현황 조사가 또 이루어지고 감정평가가 이루어지고 배당 요구를 해야 한다라는 거 제가 이해를 잘 했나요?
네. 잘 하셨네요.
<laughs> 네.
저보다 정리를 잘 하셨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압류에 대해서 오늘 한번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유익한 정보로 또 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